네, 반갑습니다. 코인투모로우입니다. 네, 오늘 분석할 코인은요, 어, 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그 시바이누 분석하기 전에 비트코인부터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 지금 이 점 구이 퍼센트라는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요 삼중, 삼중 저점을 만들면서 현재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크게 앞으로 올라줄 가능성이 매우 높으므로 아마 비트코인 전고점을 뚫고 굉장히 크게 일억을 넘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비트코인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올 거라는 가정하에 지금 주목하셔야 될 코인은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저점이죠. 여기서 밑꼬리가 굉장히 크게 달렸고 앞으로 굉장히 크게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통, 어, 흐름상으로 보통 비트코인 상승 후에, 어, 시가총액이 작은 뭐 밈코인 종류가 튀어주고 그 다음에 자발트, 메이저, 알트, 그리고 메이저가 이제 띄워주는 경향이 높기 때문에 지금 시바이누 코인 굉장히, 어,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한번 드릴 수가 있고요. 일단은 현재 지금 시바이누 코인 굉장히 좋은 상태고 그 도지 또한 지금 잘 올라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시바이누 한번 음, 굉장히 올라갈 수 있는, 어, 자리가 굉장히 크지 않을까, 올라갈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현재 지금 위치가 어느 자리냐면은 여기 보이실까요? 지금 여기 옛날에 한번 전고점을 찍어 주었었던 자리 위에 위치하여 있고 지금 매물대에 쌓여 있고 이 자리에서 슈팅이 나와준다면 굉장히 크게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조금 더 자세히 TradingView로 들어가 보게 된다면은 어, 일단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느냐, 단기적으로는 시바이누 현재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추세선 상단 보시게 되시면은 이전에 저항을 받았던 자리, 그리고 여기서 저항을 받고 쭉 떨어져 준 자리, 이 자리까지 한번 크게 튀어준 이후에 저항을 받고 올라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만들 수가 있겠죠. 네, 그랬을 때 현재 굉장히 좋은 상승폭으로 따지게 된다면은 현재 구간에서 최소 육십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시바코인, 어, 오늘은 가격대 전망을 좀 알아보았고요. 혹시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어, 제가 여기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은, 어, 이후 영상 시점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꼭 한번 영상, 네, 구독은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시바이누 분석 마치고요. 다음에는, 어, 다른 밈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거니까 영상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코인투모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